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우진수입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제가 어제에 이어서 어제 200만원대 차량을 현대 기아 위주로 제가 알려드렸고요. 안내해드렸고요. 오늘은 제가 그 200만원대로 삼성, 쉐보레, 쌍용차 위주로 좋은 차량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SM7 뉴 아트도 있고요. 또 SM5 신형도 있고요. 또 크루즈 모델도 있고, 네, 한 12대 정도 최저가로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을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200만원대 삼성 쉐보레 대우 모델을 한 12대 정도 최저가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안내해 드릴 차량은 뉴 SM3 1.6 SE 모델이고요. 2009년 4월 등록입니다. 키로수는 16만 운행됐고요. 외관은 아주 깔끔합니다. 뉴 SM3가 이제 초기 SM3 다음으로 2세대로 나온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외관은 아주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네, 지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예, 접이식 백미러라든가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타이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70% 이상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완전 무사고고 상태가 아주 좋은데요. 요거는 지금 240만원에 판매합니다. 240만원. 자, 그 다음은 뉴 SM3 SE 모델이고요. 뉴 SM3 신형입니다. 신형 SE 모델이고 2010년 4월 등록입니다. 키로수는 12만 운행됐습니다. 외관은 아무래도 신형 모델이기 때문에 약간 스포티한 그런 세련된 외관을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지금 가죽 시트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네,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뒷좌석도 아주 깨끗하고요. 12만 킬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이 차량은 지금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상태는 한 60% 이상 남아 있고요.
예, 후방 감지 센서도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요. 에어백은 한 6개 정도 들어가 있고요. 사고 유무는 앞에 단순 사고 있습니다. 뭐 큰 사고라고 볼 수는 없고요. 자, 그래서 이 차량은 코드가 300만 원인데요. 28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280만 원. 자, 그 다음은 이제 SM5입니다. SM5 뉴 임프레션 LE 모델이고요. LE 플러스 모델입니다. 외관은 검정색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2008년형에 2007년 8월식입니다. 인기 있는 검정색이고요. 시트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이게 LE 모델이라서 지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까지 들어갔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고, 네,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LE 모델이기 때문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네요. 키로수는 16만 원이 됐습니다. 16만 키로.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지금 성능지가 안 올라갔는데 무사고라고 합니다. 무사고고, 사진에는 안 보이는데 이게 스마트키입니다. 스마트키가 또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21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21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임프레션 다음에 나온 모델이죠. 임프레션 다음에 나온 모델이고요. 뉴 SM5 신형 LE 모델입니다. 신형 LE 모델이고요. 11년형에 10년 10월, 11월 등록입니다. 외관은 네, 이렇게 깔끔한 외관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외관 깔끔합니다. 은색, 관리하기 좋은 은색이고요. 뒷좌석 시트도 깔끔합니다. 예, 정면을 보시면 네, 내비게이션 매립이 되어 있고요. 가죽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16만원, 아, 이거는 키로수는 20만원 됐습니다. 이거는 키로수는 20만원 됐고, LE 모델이기 때문에 전동 시트라든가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죠. 버튼 시동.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자, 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상태는 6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무사고고 한 사람이 운행하던 차량입니다. 한 사람이 운행하던 차량이고 11년형에 20만 킬로. 요거는 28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80만원. 가격이랑 비교해 보시더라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은 꾸준하게 인기 있는 모델이죠. SM7. SM7 2.4 LE 모델이고요. 2007년 7월식입니다. 외관 아주 깔끔합니다. 외관 아주 깔끔하고요.
자, 그 다음 모델은요, SM7 뉴 아트 모델입니다. SM7 뉴 아트 모델이고요. 2.3 LE 모델입니다. 외관 보시면 아주 깔끔합니다. 외관 아주 깔끔하고요. 2008년 4월식입니다. 가죽 시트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시트 상태 상당히 좋고요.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돼 있습니다. 매립이 돼 있고요. 네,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후방 카메라도 아주 잘 나옵니다. 접이식 백미러라든가 그런 기본 옵션, 열선 시트라든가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고 타이어 상태도 한 40% 이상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는 외판 단순 무사고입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고요. 이 차량도 지금 사진에는 보이지 않지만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키. 키로수는 20만인데요. 그 뉴 아트 SM7 뉴 아트 2.4 LE 모델이고요. 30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300만원. 오늘 보시는 차량들은 다 수수료가 있습니다. 수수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감안하시고, 수수료가 있다 그래도 거의 뭐 전국 최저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은 삼성 QM5 LE 모델입니다. LE 플러스 모델이고요. 2008년 1월 등록입니다. 외관 보시면 흰색 투톤으로 깔끔합니다. QM5는 뭐 연식이 있어도 아주 그 디자인적으로 전혀 오래된 느낌이 없어요. 디자인이 예, 오래된 느낌이 없습니다. 상당히 지금 디자인이 상당히 예쁘고요. 외관이. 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스마트키 들어가 있습니다. 예, 뒷좌석도 깔끔하고요. 키로수는 지금 16만 운행됐습니다. 16만 운행됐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내비게이션 스마트키 매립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스마트 버튼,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에어백도 여러 개 들어가 있고요. 접이식 백미러라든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요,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 그냥 썬루프가 아니고요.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고, 후방, 네, LE 모델 깔끔합니다. 타이어도 한 70% 이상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는 네, 단순 뒤쪽에 좀 교환이 있습니다. 뒤쪽 단사고 뒤쪽에 뒤 휀다 교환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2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290만원에 290만원. 네, 가격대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은 스파크 모델입니다. 스파크 LS 스타 모델이고요. 12년 11월 등록입니다.
외관 아주 흰색이고 깔끔합니다. 후방 감지 센서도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은 네, 내비게이션 매립이 되어 있고요. 고급 가죽 시트가 깔끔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키로수는 13만 운행됐고요. 뒷좌석도 아주 깔끔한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네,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아주 잘 나옵니다. 타이어 상태는 한 80% 이상 아주 많이 남아있네요. 타이어 상태는. 사고 유무는 외판 단순 무사고입니다. 외판 단순. 이거는 지금 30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300만원. 자, 그 다음은요, 아베오 LT 모델입니다. 아베오가 이제 그 쉐보레 중에서는 그 경차 다음에 큰 모델이죠. 스파크 다음에 그 크루즈 전 모델이에요. 그 소형차죠. 소형차. 소형차인데 아주 가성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가성비 좋은 차량이에요. 튼튼하고요. LT 모델 12년 3월식이고, 네, 뭐 빨간색, 자주색이라기도 하는데요. 빨간색 아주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요. 내비게이션과 매립이 되어 있고 가죽 시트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접이식 백미러라든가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고 당연히 오토고요. 네, 키로수는 11만 운행 됐습니다. 11만 운행 됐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타이어 휠, 타이어 상태도 많이 남아, 80% 가까이 남아 있고요. 사제 고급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2채널, 뭐 옵션이 상당히 좋네요. 그리고 지금 사고는 단순히 있습니다. 예, 앞쪽에 크로스 멤버 단순 교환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썬루프도 있고 뭐 내비도 있고, 요거는 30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300만원. 네, 아주 예쁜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 다음은요, 크루즈인데요. 오늘 이게 주목해서 보실게요. 이 차량 크루즈 LT 모델입니다. LT 모델인데 13년형에 12년 9월 등록이고요. 네, 지색입니다. 깔끔한, 이게 LPG로 변경이 된 차량이에요. LPG로 연료 구변이 된 차량입니다. LPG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가 상당히 좋겠죠. 약간 크루즈 모델이 그 말리부 가솔린도 그렇지만 연비가 그런 그 동급 차량에 비해 소나트 뭐 아반떼나 뭐 이런 차량에 비해서 연비가 좀 안 좋다. 사실 좀 연비가 조금은 안 좋은 상태, 안 좋은 차량인데, 이제 LPG로 구경을 했기 때문에 연비 상당히 좋겠죠. 예. 요즘 LPG 뭐 제가 있는 수원 쪽이 700원대입니다. LPG가 1리터에 얼마나 저렴합니까? 시트 상태 상당히 좋고요. 뭐 접이식 백미러라든가 열선 시트라든가 이런 옵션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접이식 백미러, 시트 상태 아주 좋고요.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예, 거의 무사고급입니다. 무사고급이고, 네, 이거 뭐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 이거는 뭐 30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300만원. 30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차량은요, 쌍용 액티언 CX7 고급형 모델이고요. 2008년 5월식입니다. 이 차량은 4등급 차량이기 때문에 매연 단속에 해당되는 차량이 아닙니다. 네, 외관 아주 깔끔하죠. 액티언, 네, 액티언 모델이고요. 액티언도 이 당시에 아주 많은 인기를 끌었던 그런 모델이죠. 네, 아주 뭐 지금 발판도 깔끔하게 달아놨고요. 깔끔합니다. 외관 깔끔하고 시트 상태 상당히 좋고요. 키로수는 16만 운행됐습니다. 16만 운행됐고요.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매립이 되어 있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예, 트렁크 공간 보시면 되겠고요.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상태도 한 50% 이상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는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외판 단수 무사고고 4등급 차량이기 때문에 네, 상당히 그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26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한 12대 정도 200만원대 삼성차와 쉐보레 또 쌍용차 한 대까지 이렇게 200만원대 안내해 드렸고요. 예, 언제든지 오셔서 이 차량을 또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또 이렇게 차량을 말씀하시면 제가 그 차량을 한 번 더 점검, 시운전 점검, 하체 점검한 다음에 탁송으로도 보내드립니다. 이런 서비스도 또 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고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또 좋은 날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